영탁의 뉴스 채널 영탁 이십사 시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가수 영탁 소식 많이 전해드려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탁 가수에 대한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음원 사재기 의혹으로 영탁에 대한 방송사 의심에도 영탁은 여전히 차트들에서 압도적인 인기 입증. 그러던 중 영탁은 모든 게 끝나지 않았다는 익명의 편지 받았다. 무슨일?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돌 차트에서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된 다가오는 수능, 힘이 되는 응원을 받고 싶은 스타는 두 표에서 영탁이 일 위를 차지했다. 영탁은 총 투표수 구만 백이십오 표 중에서 오만 천백삼십일 표로 전체의 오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다. 영탁의 마이셀럽스 매력 키워드는 활기찬, 귀를 사로잡는, 세대를 초월하는, 박수를 보내는, 감회가새로운, 뭉클함을 안겨주는, 진심을 다하는 등으로 나타났다. 다음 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원 사재기 논란을 일으킨 가수 영탁의 콘서트 라이브가 돌연 취소됐다. 이십일일 공연 주최 측은 김장훈과 영탁의 가족 힐링 콘서트 라이브 취소 공지 안내라는 공지를 전했다. 주최 측은 최근 여러가지 정황으로 인해 관계된 많은 분과 심사숙고해 논의한 결과 실시간 라이브 송출을 할 수 없게 됐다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하지만 방송을 기다리신 많은 분의 아쉬움을 저버릴 수 없어서 정성스레 녹화를 하겠다. 차후 기회가 되면 실시간 라이브 같은 녹화 라이브 업로드를 하려 한다라며 팬들의 너그러운 이해 부탁드린다라고 양해를 구했다. 앞서 가수 영탁과 소속사 밀라그로 이재규 대표는 음원 사재기 혐의로 경찰에 입건돼 수사받은 바 있다. 이 대표는 자신의 혐의에 대해서는 인정하면서도 영탁은 몰랐다라고 주장했다. 영탁도 자신은 몰랐다는 취지의 주장을 펼쳤다. 결국 이 대표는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고 영탁은 불송치됐다. 한편 김장훈과 영탁의 가족 힐링 콘서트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다. 라이브 송출은 취소됐지만 오프라인 공연은 예정대로 실시된다. 한편 음원 사재기 의혹에 휩싸인 트로트 가수 영탁의 소속사 대표가 음해 세력이 있다며 강력 대응을 예고했다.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는 지난 십구일 공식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도적으로 영탁을 음해하는 세력에 대해 알려진 만큼 아티스트에게 피해가 가는 상황을 더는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앞서 경찰이 가수 영탁의 음원 사재기 의혹 수사에서 그에게 무혐의 결론을 내린 것에 대해 고발인이 이의신청서를 제출했다. 십육일 경찰에 따르면 영탁과 그의 소속사 밀라그로 이재규 대표를 음원 사재기 혐의로 고발한 A씨는 전날 경찰에 이의신청서를 냈다. A씨는 이의신청서에서 영탁이 이 대표를 포함해 음원 순위를 조작한 이들과 단체 대화방에 함께 있었으며 이 대표가 영탁이도 작업하는 것 아냐라고 묻자 영탁이 네라고 대답했다며 영탁이 음원 사재기를 알고 있었을 것이라는 취지로 주장했다.
이와 관련 영탁은 지난 육 일 보도된 단체 대화방은 대표님이 고용한 매니저와 방송 일정을 공유하기 위해 만들어진 방이었기 때문에 올라온 글 중 방송 일정 외의 다른 내용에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다고 입장을 밝힌 바 있다. 고발인의 이의 신청에 따라 사건은 검찰이 들여다보게 된다. 검찰은 사건 검토 후 경찰에 보완 수사를 요구할 수 있다. 들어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